이러다 잘못되면은 정말 모가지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사주랑 성만 불러드릴 테니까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
네. 네.
1972년 김씨.
돈하고 뭔가 일이 있는 것 같아요.
아, 돈하고?
돈? 되게 가려진 사람 같아요. 본인의 것을 숨기는 사람? 돈은 엄청 많은 사람 같은데.
아, 돈이 엄청 많아요?
네, 엄청 많아요. 근데 그걸 숨긴다라고 해야 되나? 자꾸 본인이 안쪽으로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 돈이 어떤 돈 같아요?
어떤 모습이 보였냐면 조금 안 좋은 모습의 돈이 보였다라고 하면 겉에는 하얀색 깨끗하게 보이려고 하얀 색깔로 이렇게 감싸지는 듯한 덮는 모습이 보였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조금 옳지는 않은 돈 같았어요.
아, 그래요?
옳지 못했어요. 돈이 그래 보였어요. 그러니까 자꾸 그 돈을 감추려고 하는 모습을 보니까 뭔가 깨끗한 돈은 아니라고 나왔거든요.
그런 돈이 많아요?
옳지 않은 돈들이 저는 되게 많아 보였거든요.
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한 발짝 물러섰다 이러는데, 네, 한 발짝 물러섰다 이러세요.
네. 아, 지금은요? 왜요?
본인들도 지금 안 좋게 걸릴 게 있어서 좀 조심하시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분은 뭘 하든요, 계속 양어깨 무거운 짐을 본인이 들고 다니셔야 되는데요.
네.
되게 숙제가 되게 많으신 분 같아요, 이분한테.
그 숙제들이 뭐예요?
아직 풀리지 않는 뭔가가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이렇게 막 뭉탱이로 똘똘똘똘똘 이렇게 말아서 본인이 이렇게 지고 가고 있거든요. 뭔가 밝혀지면 되게 큰일 날 것 같은 것들이 본인이 숨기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요.
아,
근데 이분은 지금 누군가 칼을 들이밀고 있는데, 네, 칼을 들이대기 직전까지 이렇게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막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아, 이분한테? 아, 아,
이분을 여기다 이렇게 앞에 있으면 칼이 왔다, 정말 날카로운 칼, 우리 작두날이라 그러죠. 그런 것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노리고 있는 듯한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이분도 조금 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이분 지금 사방에 못이 박혀 있는데요.
그거는 뭐예요? 어떤 뜻일까요?
사방에 지금 적들이 많아서, 적이라고 해야 되나?
네.
사방에 안 좋은 뭔가가 자꾸 있어서 이분은 몸을 되게 사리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쪽으로 가도 날카롭고요. 이쪽으로 가도 날카롭고, 그러니 이 중간에서 본인의 몸을 본인이 지키셔야 될 것 같아요.
이분이 누구냐면은 그 김건희님, 영부인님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뭐 이것저것 이제 수사해야 된다 그런 게 많아가지고, 근데 그 선생님 공수 중에 아까 뭐 칼이 목 앞까지 왔다 했잖아요.
네.
그런 수사하고 이런 거에 진짜 목 밑까지 좀 이렇게 왔나 봐요.
저는 진짜 이렇게 보였어요. 그냥 칼날이 왔다 갔다 그어 말어 그어 말어 이런 모습이 보였거든요. 이러다 잘못되면은 정말 모가지 날아갈 수도 있거든요. 나중에 이분 권력이나 이런 게 없어지면은 진짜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때 뭔가 되게 걸릴 게 많아 보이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